만든 거야?
음.
다 했어.
아, 아쉽다. 개들이 많이 나갔는데.
된 거야, 된 거 녹음. 게임 끝나고 안 됐지.
아, 그런 거야?
많이 늘었어.
뭘 많이 늘어.
홍길동, 어 많이 늘었어 실력. 응?
자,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증명 오늘 약간 초췌해.
어, 면도도 안 하고 왔어.
응?
면도도 안 하고 왔어.
그니까.
일곱 장 킵하겠습니다.
진짜라면 한 달 동안 비서해라.
괜찮다.
아씨.
괜찮다, 괜찮다.
그거는 게임 시작 전에 했어야지.
아 이거 이, 아.
지금 핸드 보고 이제 와서 어떻게 해?
아 어떡하지?
어떻게 하긴 멀리건이지. 아니면 킵이지.
비싸면 되지 뭐.
야, 멀리건 아니면 킵이야. 내가 봤을 때.
<laughs> 그쵸. 멀리건 아니면 킵이겠죠.
잘해. 나도 잘 알아.
어.
드랍을 해도 됩니다.
역시 매직 잘하는 사람은 달라.
음.
멀리건 아니면 킵이야.
멀리 가, 멀리 가.
그것도 몰라? 멀리건 한 핸드를 보여줘라 그냥.
오랜드의 여신상에 소트 하나.
아.
여인상, 여인상.
야, 그럼 왜 멀리건을?
다음 또 랜드였어.
나올 게 없잖아.
그래서
네.
뭐 몰라, 소문이야.
성은 뭐.
아씨 할걸.
뭐 하고 싶은 나오지 뭐. 유도일 매직 못하네.
오랜 여인상 하나인가 보다.
아니, 사랜드 소트 하나, 여인상 하나. 계속 랜드만 뜨는 거지 하나씩. 다음은 삼 랜드에 소트 하나, 여인상 하나.
닥쳐 미친년아.
<laughs> 끝에 가면 이제 소트 하나, 뭐 여인상 하나 들고 게임 시작하는 거야. <laughs>
<laughs> 멀리건 하는 애야 랜드만 없어져.
랜드 하나씩 없어지고 소트 하나, 여인상 하나 계속 남아.
멀리 가.
오.
아.
끝났네 뭐.
과감한 결단.
이제 삼 랜드에 여인상 하나, 소트 하나. <laughs>
아니, 멀리건 할 거면 저 덱 왜 굴려?
아, 잘 좀 줘. 씨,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이 양반아. 아유.
아직도 안 끝난 거야?
삼 게임째. 투만 중.
와이프 보고 싶다. 씨발.
보고 싶어요?
영상 편지 보내.
일산에 하나 돌아가자.
여보 잘 살고 있지?
<laughs> 뭘 잘 살고 있지야.
여보 친구들은 잘 만나고 있어? 이렇게 해 씨발 해. 해.
자, 뭐, 뭐길래?
까, 까, 가져가.
오? 괜찮다 핸드.
가져가.
요 핸드 괜찮아. 땅 빼, 땅 빼.
역시.
그냥 땅 빼면 끝나 게임.
또 구릉지로 또 swamp 찾아오려고.
어, <laughs> 씨, 어떻게 알았어?
하세요.
샤이닝 드로우!
구릉지.
하세요. <laughs>
아, 저거 있었구나. 핀랜드에서
일 점.
어.
아, 많이 맞는데?
나와 여신상 빨리 나와.
계속제.
어? 사자?
사자 좋지. 나도 좋아해.
여인상일 수도 있고. 올해도 어차피 일 점은 째야 돼.
포레스트면 이제 안 쬐.
사자지 뭐. 사자.
여인상이.
일 점.
아니 여인상 깔아도 일 점 째야지. 피니까.
그 찾아왔으면 안 찾았어.
아 숲, 숲 찾았으면
이것도 일 점
맞았어.
맞았어.
맞았어?
응.
응. 하세요.
어?
나왔네.
제 랜드였네?
공격 선언. 또 일 점 맞아.
음, 맞아.
계속 째. 쩔어.
계속 째, 계속 째. 이게 온슬롯 랜드라는 거야. 알아? 고대인 네. 매직만 갖고 있다는 그거.
준흠이 형 집에서
아, 왜 개미 웃지? 어?
개비웃음.
준흠이 형 집에서 에르타이가 나왔다니까.
아,
언제적인지 기억도 안 나는데.
정말 준뉴비가 진짜.
아, 저 매직 한 이 년 됐어요.
아바심부터 시작했어.
야, 너 삼 년 됐어 이제.
아바시 언제 나왔지?
삼 년이면 선우가 군대 갔다 올라.
이 년 반 넘었으니까 삼 년이지.
두 번 갔다 올 수 있어 사이처럼.
살려주세요.
두 번 보내.
뭘 살려줘 안 갈 거야.
드로우. 아씨.
걔처럼 해야지.
드로우.
이 년도 아니에요 지금.
일 년 반밖에 안 해?
일 년 반밖에 안 해?
야, 군대야?
공격 선언.
보이스카웃이지?
일 점 더.
역시 이럴 줄 알았어.
야, 병장도 없네?
개수와.
다 용사잖아 그래서.
말도 안 돼.
마왕 뭐가 짓다 그러잖아.
막 한 이등병 사 개월 하나? 야, 이등병 사 개월이면
이등병 이런 거 없잖아. 용사라며.
야 용사야.
용사 몰라 용사? 진짜 시대에 떨어지는구만. 용사도 모르고.
죄송해요.
호주 갔다 오더니 감이 떨어졌어.
넌 전사 이런 거 해라. 용사 할 테니까.
선우 사진 찍어갖고 용사 토큰 만들어요.
전사 전사도 있어요.
아, 용사 토큰 쓸 때 선우 사진 헐. 우리 팀은.
용사 토큰.
내가 프록시 만들어.
저희가 랜드 드로우하면
전방으로 가면 전사 토큰이네.
컷 해주세요.
엘스페스 들어갈 것 같아 왠지. 아, 그건 안 들어가는구나.
드로우.
오, 야, 내 잘하는데.
오.
어어.
빠지.
하세요.
끝났네?
드로우.
음.
아, 이런. 여기 올인했는데. 간담.
아 왜? 아 왜?
왜?
슬프잖아. 일단 공격해.
아, 못 써.
어때?
맞아. 못 쓴다니까.
음, 그러네.
응.
몰랐네.
못 써. 나 사기칠려다 지금 참았어 지금.
그래, 알았어.
야, 눈이 이렇게 많은데?
아, 그러게. 왜, 왜 거기서 와? 일로 내 뒤로도 와. 씨발 지금 칠 대 일로 사는 거 같잖아.
갈 공간이 없어.
이길 사람 이길 사람 뒤에
아, 그렇지.
거기 너무 좁아.
있어야지. 패배자 뒤에 있기 싫어.
야, 패배자 옆에 있기 싫어. 맞는 말 같아.
줄을 잘 서야지 이 사람은.
하세요.
아까 산을 찾아왔으면 이렇게 됐을 텐데.
근데 이거 못 깔았어 그럼.
그러네.
그치.
그럼 딴 게 나왔겠지. 랜드가 나왔겠지.
짝짝 짝짝.
고민한다.
샤이닝 브루!
사쿠라네.
사쿠라네?
핸드가 뭐냐?
사쿠라요?
보여줘. 해.
이 목소리 등장.
제발 산. 산.
공격선언.
응.
어때?
맞아.
사죠.
삼 남았어.
형 댕쳤어.
음.
음, 땡쳤어.
음.
<laughs> 어,
음.
그러네.
어, 어, 어.
이제 나오는 걸 보면 댕이란 게 <laughs> 보일 거야.
아잔인가? 아니야, 그거구나. 소린이구나.
야, 저기 저기 그 프린트로 우리 이름 한 다섯 한
이렇게 하면
나와 빨리 소린. 아, 소린 나와 빨리.
여섯 장씩 프린트해놔.
소린.
어차피 사 라운드니까 다섯 개씩만 뽑으면 되잖아요.
이렇게 여섯
최대로 해봐야 다섯 개인데.
흙, 흙이 필요하구나.
아니야, 필요한 이유가 있어. 한 여섯 장씩 프린트해놔.
아, 흙을 할 수가 없네.
그러니까 사람 이름 칸 조그만 칸으로 해가지고 그냥 에이포지 한 두 장에.
왜? 소린 나올 거잖아. 이거 쓰면 되잖아.
응.
어.
맞네.
존나 친절해.
뭐 하는
아, 씨.
개, 개친절.
거야 이게?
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 되네.
이렇게 하나 알려줘야 되나?
음. 이렇게 하면 되지. 쏘리.
왜 일 점 왜 맞아?
안 맞잖아.
한 일 점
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아, 안 맞는구나. 어, 어.
음.
나와, 나와.
하세요.
어떻게든 랜드 하나 살려보려고. <laughs> 공짝짝 공짝.
빠진 이제 안 되잖아.
안 나와.
전화고수 나오면 안 돼.
끝났어.
날라서 때리고 끝인데.
오, 다음 턴에 쓸 수 있네.
오.
야, 네가 산을 안 찾아와서 그렇게 된 거야.
다음 게임. 다음 게임.
야, 이겼다.
아씨, 랜드 이렇게 안 주나.
끝났어? 그냥 짤 필요
응, 내가 이 대하게 쳤어.
그냥 안 쬐어.
없었어.
아, 안 쳤어, 안 쳤어,
쬐잖아, 안
아니
안 쳤어, 안 쳤어.
쬐어.
아니 아예 이거 아부전찬만 이거 턱 뜯었으면 또 째야 되잖아. 이, 이거 이거 두 개를 꺾고, 아이고 이거 들이랑 그걸 꺾어야지.
음. 아, 그래?
아, 황비서 따위한테 지다니.
왜냐면 아부전찬 쓰면 또 일 점 달잖아.